아, 표정 저거 어떡하냐.
나 휴가 낼 수 있어.
일단 사과줘, 사과. 응? 몰라, 감은 그냥 안 먹어봤는데.
먹어봐, 이참에. 하오야?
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
하오야, 하오야 왔어.
응.
오랜만에 왔네.
아, 오랜만이야.
응? 할아버지 오랜만에 왔어. 그지? 응. <laughs> 야, 먹을 거 뭐 하나 줘.
아, 이따가 예, 싸갖고 왔어요. 예.
아니, 지금 하나 줘. 이거 하나 달라고 이거 물고 있는데.
없어, 없어. 지금 주면 안 돼.
어? 어떡하니? 먹대. <laughs>
네 거 없다. 오, 밥. 압력 봤어. 와.
통박이야? 응. 아, 통박 싫어.
아, 그냥 어머니가 해주신 대로 먹으세요. 아.
엄마는 나 통밥 싫어하는 거 알면서 꿋꿋하게 해준다.
내 하오는 나와. 하오 일로 와. 너 일로 와.
다나도 통밥 안 좋아하지?
너 일로 와.
어, 어렸을 땐 되게 좋아했는데.
하오 일로 와. 나와 일로 와. 얘 주방이 왜 이러냐 얘. 아, 진짜 꼴통. 아.
아워? 내 거.
응? 앉아.
이쁘잖아.
거기 앉아 있어.
저 맛에 오는 건데 뭐.
얼마나 이뻐.
<laughs> 귀여워.
이리 와, 앉아요.
아.
앉아. 뽀뽀, 뽀뽀만 하고. 뽀뽀만 하고, 새끼야. <laughs>
아우, 침 하오야. 어우.
뽀뽀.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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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아이씨, 코는 안 하고. 야야야.
아, 표정 저거 어떡하냐.
귀여워.
아.
이거 단감이라 맛있어. 안 돼.
옮겨가면.
안 돼.
안 돼. 하오 안 돼.
이거 주면 안 되지? 가면 되잖아?
시험용으로 괜찮아.
가면 되지? 왜 안 돼?
일단 사과줘, 사과. 응? 몰라, 감은 그냥 안 먹어봤는데.
먹어봐, 이참에. 하오야?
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
이참에. <laughs> 아, 하오야?
아, 기쁠 거 먹었어. 아.
시간은 좋겠다.
제발 부탁이야. 제발. 나 오빠가 안 가.
아, 저 식탐 어떡하냐, 하오야.
나 아빠 휴가 낼 수 있나? 안 되지 않을까, 아빠는? 나 휴가 낼 수 있어.
아, 이제 그만해, 하오야. 아.
아빠는.
하오 인사해. 옳지.
그러니까 올라와서 감기 안 들게 잘해.
감기 너무 유행해서 큰일 나.
네, 쓸 거면 걔네들 팔아보자.
그래. 아, 인사했어? 안녕히 계세요. 그래.
하오, 너도 좀 있으면 찬밥 된다, 이제.
아우, 아, 왜
<laughs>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닭도 못 끓여줬네. 다음에 올 땐 닭 좀 끓여주자. 얘 저기 보쌈할 때.
네.
갈게.
갈게요, 어머님. 너무 잘 먹었습니다, 오늘. 아버지 잘 먹었습니다.
조심해.
네, 네. 들어가겠습니다, 어머님. 네.
하오 사랑해.
<laughs>
아가 사랑해.
네, 감사합니다. 갈게요, 어머니.
어떻게 알았어? 어떻게 알았어? 깜짝이야. 침 나와. 너무 놀래가지고.